자, 바로 가시죠. 마초방송 전장 이터널 엠파이어에서 오늘 자 삼월 십사일 자 마초방송 지갑 열어서 기프티콘 주는 리그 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극혐 푸푸전. 아, 난 개인적으로 예, 시청자분들 중에 좋아하시는 분들 있겠죠. 각 하나, 유닛 하나, 뭐 미네랄 오 캐는 차이가 뭐 게임의 차이를 만들어버리는 스노우볼 같은 종족전 아니겠습니까? 프로토스 푸푸전 귤찡토스와 일 승 가져가고 있는 몽골토스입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전장 이터널 엠파이어 일곱 시 쪽에 핑크 색깔 토스입니다. 네, 전 경기 조랑말 선수랑 지금 일 대 영으로 이겼는데, 네, 스카이아트 바코드 프로토스고요. 자, 그에 맞서는 네, 주황 색깔 토스입니다. 이, 약간 이 선수는 네, 갤러리 분들이 싫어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 채팅창에서 언제 한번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마초 방송은 귤찡 토스가 다 하잖아, 이런 걸 본 적이 있는데 뭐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네, 네, 마초방송 자주 나오는 거 맞고 이분 네, 잘하죠. 네, 그랜드마스터였던, 현재는 이번 시즌 아직 ladder 안 돌리었더라고요. 귤찡 토스고요. 자, 프로토스 뭐 아까 전에 오프닝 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네, 정말 근소한 차이로 게임이 완전 캠을 안 켰네. 네, 뒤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양쪽 빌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투관문 귤찡 토스. 자, 투관문에 네, 양, 이거 융화소 올라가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융화소 올라가면서 네, 관문 두 개인데 네, 이것까지는 요즘 최근에 이제 공허의 유산 넘어온 뒤로 프로토스 정석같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투관문 타이밍이 네, 약간 더 귤찡 토스가 빨랐다, 빨랐다는 거고. 자, 양쪽 일꾼 정찰 출발합니다. 자, 인공제어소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자, 그리고 네, 아프리카 즐겨찾기, 카카오티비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근데 이 바코드 프로토스가 이게 타이밍이 오져버리네. 이렇게 지금 딱 추적자, 아니 관문 두 개로 완성 끝나자마자 인공제어소 같이 완성돼서 동시에 차원관문 업그레이드와 추적자 두 개를 바로 눌러줄 수 있는 깔끔한 빌드 오더 양쪽. 네, 반면에 귤찡토스가 인공제어소가 조금 늦은 걸로 제가 봤거든요. 조금 늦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약간 완성된 이거 지금 네, 차원관문 업그레이드 눌린 속도 차이로만 보면은 바코드 토스가 약간 더 빠르긴 합니다. 뭐 큰, 뭐 큰 차이는 아니겠지만.
자, 어, 자, 적진에 지금 수정탑 러쉬를 하나 하고 갔어요. 네, 매너 수정탑 입구에. 자, 양쪽 선수들 다 앞마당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바코드 프로토스가 먼저 연결체를 추가로 가져갑니다. 자, 타이밍 맞춰서 귤찡 토스도 약 한 십 초 늦은 가운데 연결체를 연결 연결체를 가져가고요. 네, 오늘 알파고님 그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당분 뭐 이사 이사 간대요. 이사 집이 이사를 가서 당분간 알파고님 쉽니다. 예. 어제 이사 간다고 하셨나? 뭐 그래 그러시던데. 네, 이러면서 일단 파수기 두 기. 자, 프로토스는 네, 병력 몸집도 타 종족보다 좀 큰 편이고, 네, 거기다가 특히나 또 푸푸전에서는 병력 한두 마리 차이, 한두 기 차이가 이제 경기의 양상을 바꿔버리기 때문에 요런 파수기 판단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네, 귤찡 토스는 차원 분가기 네, 준비해주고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파수기도 한 기 나와줬습니다. 아, 흰눈표범님도 월요일날 이사가요? 아니, 다들 지금 어? 그 코로나가 <laughs> 심각한데 이렇게 다들 이사를 자주 가시네. 어디로 어디로 어디 멀리 가시나요? 음. 자, 밖에 다니실 때 꼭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요. 음. 자, 그러면서 사도 두 기. 자, 한번 보겠습니다. 관측선을 일단 추가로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 차원 분가기 여기 사도 네 기 탔거든요. 테러리스트, 테러리스트들이 지금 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피해를 줄지는 모르겠지만, 네, 여기 지금 추가로 병력을 뽑을 생각인 건지 지금 한번 일단 병력을 내려앉혔거든요. 자, 내려앉히고, 자, 뭔가 역장을 좀 소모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네, 빠져나가는 귤찡 토스고요. 네, 큰 피해는 주지 못했습니다. 자, 바코드 프로토스의 사도도 뭐 그냥 열두 시에 멍 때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사도가 들어갔고요. 아, 파수기만 잘라주는 판단 너무 좋아요. 와우! 파수기만 딱 자르고 사도 한, 한 기만 잃고 지금 빠졌어요. 이거 지금 푸푸전에서 요 가스 이백, 미네랄 백, 파수기로 이, 파수기를 죽여서 이득을 본 거거든요, 지금. 예. 파수기 총 세 기 잡았습니다. 아까, 아까 전에도 파수기 잡았나 보구나. 이거 왜 못 봤냐, 이거. 아, 씨, 요즘에 그냥 요즘에 시력이 좀 안 좋아졌나봐요, 많이. 네, 안 보입니다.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더 차원 분광기로 한번 긁어주고 빠지고요. 야, 이러면 진짜 프로토스, 이 바코드 프로토스 짜증 나거든요. 이 스트레스가 어마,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자, 일단 공업과 관문 두 개 추가해줍니다. 앞마당 활성화시키면서 네, 본진 쪽에도 추적자를 배치하면서 완전 수비적인 모드로 네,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돌진 연구까지. 자, 그럼 여섯 시 쪽에 환상불사죠. 자, 관문 세 개까지 어, 많이 추가해주네요. 거의 뭐 관문 병력으로 끝장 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 자, 이러면서 귤찡 프로토스는 멸자가 나오거든요. 일단 robotics facility, 네, 로봇공학 시설에서 네, 멸자 나오면서 돌진 연구 마찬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업 타이밍은 양쪽이 거의 동일합니다. 네, 아니 귤찡 토스가 좀 더 빠르긴 하네요. 자, 이러면서 귤찡 토스 Templar Archive, 네, 거의 다 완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기사단 기록보관소까지 나온다는 건 집정관 본다는 거예요. 집정관 나온다는 건 파수기의 네, 역장은 사실상 쓸모가 없어진다는 얘기고, 자, 예전에 잔할 때였나 군심 때였나 바코드 형태의 닉네임을 너도나도 쓰던 영상을 본 기억이, 그죠? 바코드 닉네임이 대세였죠. 요즘에도 나름 대세 아닌가요? ladder 돌릴 때 바코드인 사람들 진짜 많던데, 아, 이거 시계 때문에 손목에 땀띠 나겠다. 잠깐만. 어, 씨. 아, 나 잠깐만. 너, 나, 나, 나 시계 차고 있는 동안 살 더 쪘냐? 왜 시계를 끌었는데도 안 풀리냐? 네. 자, 자, 일단 보겠습니다. 차원 분광기는 빠져나가고요. 다시 한 번 더 활성, 환상불사죠. 여기서 볼까요? 이렇게 딱 한번 정찰 깔끔하게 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Templar Archive, 네, 기사단 기록 보관소가 완성되었고 트리플까지 양쪽 다 네, 프로토스 가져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요. 이런 이 정도까지 추후 이후 교전이 지금 이 정도까지 없다는 건 지금 결국에는 양쪽이 네, 집정관까지 준비가 되고 사실상 초반에 이 바코드 프로토스가 잃어버린 파수기, 오, 파수기 또 테러? 야, 파수기 제거. 네, 방금 전에 또 파수기가 제거가 됐는데 어쨌든 그 파수기 이렇게 잃어버린 게 큰 손해는 아니게 되는 거예요. 점점 무뎌진. 여러분들도 뭐 예를 들면 아시겠지만 뭐 일과 일이랑 이는 두 배 차이인데 뭐 그대로 이렇게 손해가 그냥 어느 정도만 누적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기 시작하면은 이십과 십팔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잖아. 그죠?
꼴랑 이 차인데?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냐. 이게 뭔가 법칙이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대가리가 나빠서 뭐 생각이 안 나네. 자, 일단 관문. 자, 추적자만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전멸로 빠져나오기 용이한 추적자들만 진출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귤찡토스도 진출. 이번 귤찡토스는 전병력이 진출이라 이거 지금 감시탑에서 보고 전병력 나온 거거든요. 아, 피해가 꽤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상당히 클 것 같고. 자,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추가 병력 뽑아서 네, 교전에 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네, 수비해내려고 하는데, 자, 멸자와 집정관 개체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게다가 여기 지금 광전사 뒤쪽에 이거 교전 완전 잘못하고 있어요. 뒤쪽에 놀고 있으면 이거 나중에 전부 다 집정관 밥 되는 거거든요. 냠냠 쩝쩝. 아, 자, 뒤쪽에 추가 병력 뽑아주고 있는 귤찡 프로토스고요. 자, 트리플 깨기는 깼지만 일부 추적자 병력 본진으로 돌아오고 있는 모습. 자, 이대로 밀어버립니다. 귤찡토스 힘으로 그냥. 네, 연결체 제거. 자, 앞마당까지 그대로 올라가거든요 지금. 자, 앞마당까지 그대로 올라가는데 이번에 돌아오는 추적자가 물량이 상당히 되기 때문에 네, 그냥 그냥 싸우는 걸로는 약간 부, 약간 좀 네, 압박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병력 다 돌아왔고요. 자, 이러면서 어, 네, 전멸로 빠져나가고, 네, 광전사 앞쪽으로 세워서 네, 들어오는 병력 받아내는 게 중요한데, 근데 이렇게 너무 들어가 있으면 이러면은 이제 바코드 프로토스 이렇게 뒤쪽에 추적자 보세요. 뒤쪽에 추적자 딜 로스 생기는 거 보이시나요? 이 딜 로스, 아예 멍 때리고 있는 추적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게 다 멸자 네 기가, 이게 멸자가 네 기 정도 되면은 거의 천하무쌍이에요. 추적자를 한 방에 빵 쏠 때마다 주님 곁으로 보내버리기 때문에. 아, 망했어요. 귤찡토스가 네, 경기를 잡을 것 같습니다. 지금 느낌이 딱. 어, 근데 뒤쪽에 광전사 뽑아서 네, 멸자 정리하는 판단 너무나도 좋고요. 네, 바코드 프로토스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막아내려는 움직임. 탐사정 스물한 개 잡혔습니다. 자, 추가 집정관 합체시켜주고 있는 귤찡토스. 야, 아, 완벽해 거의. 아, 연결체까지 날, 이거 그냥 게임 끝나는 것 같은데 이러면, 그죠? 지금 바코드 프로토스가 자원이 없습니다. 야, 아, 안, 아까워서 아직 지지 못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안쪽에 추가 집정관. 자, 지지가 이제 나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귤찡 프로토스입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군심 때 딱 군심 끝물까지가 제가 딱 절정, 절정을 찍고 그냥 우라락 하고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아저씨 오늘 여자친구분한테 사탕 드렸습니까? 아, 저는 초콜릿 받았는데 여자친구한테 사탕은 전 안 줍니다. 네, 상남자인데 어떻게 그런 걸 선물로 주냐. 네.
은 장난이고요. 네. 그 운동화, 커플 운동화 사기로 했습니다. 네. 이번에 가방 하나, 네, 이번에 연말정산 좀 잘 받아가지고 내가 가방 하나 쏜다 했는데, 아, 가방은 별로 안 땡기고, 아, 나 신발 사야 돼, 신발 이러길래, 예, 편한 운동화로 하나 사기로 했어요. 좋은 거. 예. 목소리가 테너가 되셨네요. 마초님 오랜만입니다. 노미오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묵직해졌다고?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런가? 옛날에, 옛날에 좀 얇은 그런 목소리였, 뭐 살쪄서 여기 성대에 살 비계가 껴서 그런 것 같아. 예, 여기 이렇게 담배도 끊었는데 그 목소리가 옛날처럼 안 되는 거 보면은, 네, 사십 대 되면은 여성 호르몬이 슬슬 나오니 하이톤으로 다시 오실 듯. 예, 지금, 지금도 여성 호르몬 많이 나와서 씨발 <laughs> 가슴이 그냥, 네, 계속 나와요 앞으로. 근데 이게 뭔가요? 여섯 시 쪽에 자, 우주관문. 어, 야, 이거 센데? 자, 이거 지금 전혀 모를 것 같은데요? 신의 한 수를 뒀습니다. 귤찡토스가 아무래도 삼 판 이 선승제에서 세트가 지금, 네, 세트 스코어가 지금 이렇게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약간 승부수를 하나 띄웠습니다. 여섯 시 쪽에 우주관문 올라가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못 먹게 수정탑 러시까지 귤찡토스, 네, 시전을 했고요. 자, 사도 두 기가 올라갑니다. 적진으로. 네. 야, 이거 모르고 당하면 좀 아플 수 있는 그런 각이거든요. 자, 추적자 두 기로, 자, 제거되죠. 이러다가 이러다 제거됩니다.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입구 막아버렸고요. 보호막 충전소. 아, 깨려는 모습. 어, 깨? 자, 일단 소규모 귀환으로 데려갑니다. 이거 이거 이, 이름 뭘로 바뀌었어 이거? 프로토스 이거 귀환시키는 거 이름 뭘로 바뀐지 아세요? 자, 이러면서 예언자 극혐. 보기만 해도 벌써부터 아, 뭔가 데자뷰처럼 지나간다. 정신, 정신적인 타격이. 자, 똑같이 예언자가 나오긴 했는데, 자, 이거 푸푸전에서 피해가 꽤 되거든요. 아, 일꾼 네 기. 어, 근데 이득은 아니에요. 네. 근데 일단 일, 탐사정 네 기 잡아냈고요. 자, 마찬가지로 예언자 들어갑니다 지금. 아, 전략 소환으로 바뀌었어요. 아, 이름이 그렇게 바뀌었구나. 옛날에는 왜 대규모 귀환 해가지고 엄청난 물량을 귀환을 시켰잖아. 그죠? 자, 들어갑니다.
어, 정지장 수호물 더 극혐인 건. 네, 정지장 수호물이 들어갔는데 한 명만 걸리나요? 아, 가스 쪽이 멈춰버리는. 네. 아, 일단 보호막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펄서 광선으로는 네, 뭔가 큰 피해를 주기가 어렵겠구나 싶었나봐요. 그죠? 네, 일단 또 한 번 더 탐사정 내기 잡아내고 있는 귤찡 프로토스의 네, 예언자고요. 앞마당 완성이 됐는데 아직까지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군심 때 거머리 지뢰였나 땅거미 지뢰, 그것 때문에 고생 너무 많이 했었는데 맨날 의료선에다가 지뢰 네 마리 떨구고 심고. 그 땅거미 지뢰 요즘에도 뭐 나름 핫하지 않나요? 간간히 국민빌 국민 어, 찌르기로 나오는 네, 땅거미 러쉬. 테란이 이제 딱 그 땅거미 지뢰 뽑아서 네, 테러하면서 중간에 이제 해병 불곰으로 앞마당 쪽 압박하고 막 이런 플레이도 요즘도 나오고 있으니까. 예. 극혐이지 거의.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아, 로봇공학 시설. 저 사도에다 힘을 주네. 사도 공속 업그레이드죠 이거. 자, 우주관문은 일단 멈췄습니다. 근데 바코드 프로토스도 지금 좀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우주관문이 여기 없다는 거를 이미 알 수 있긴 한데. 자, 아, 불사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푸푸전에서는 이 추적자 개, 개체수만 봐도 벌써 알 수 있어요. 이게 전멸 연구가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이런 게 네, 개체수만 대충 보면 나오는데, 예언자를 많이 쓴 것 치고는 벌써 추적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요거 네, 전멸 추적자 정찰 안 해도 예상할지도 모릅니다. 네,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자, 적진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 있는 바코드 프로토스. 자, 관문 추가되는 거랑 네, 지금 황혼의회에서 업그레이드 진행되고 있는 거 확인됐거든요. 네, 정지장 수호물 한 번 더. 네. 자, 빠져나가는 예언자고요. 지금은 지뢰가 한번 쏘기만 하면 cloaking이 풀리죠. 아, 그쵸. cloaking, 그러니까 잠복돼 있는 게 이제 보이게 되죠. 약간, 그죠. 그거는 좀 좋은 것 같긴 해. 사실 지뢰가 초보한, 그러니까 고수들은 어느 정도 대처가 되는 반면에 그 중하수분들, 약간 뭐 플래티넘 아니면 다이아 초반대 이하인 사람들, 그 정도만 돼도 이미 땅 지뢰를 사방팔방으로 흔들면서 쏴제끼면은 그 정신을 못 차리거든. 네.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점멸 추적자 적진 앞에 도착을 했는데, 자, 바코드 프로토스 상당히 탄탄하거든요. 자, 야, 이러면서 수호방패. 자, 로봇공학시설 하나 더 올라갑니다. 자, 예언자와 불사조가 돌아오는 판단은 너무나 좋고요. 오, 어, 여기 지금 방에 산소가 부족한가 본데? 삼점슈님 안녕하세요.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교전. 자, 강제 점사하고 전멸로 빠지고 하면서 이제 뭐 특정 원큐에 보낼 수 있는 뭐 파수기라든지 뭐 추적자 같은 거 한 큐에 보내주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능청남님 옛날에 군신 브론즈 때 님 거 블로그 보고 배웠다고. 아이, 능청남님 파워블로거 출신이에요? 스타크래프트 블로그 출신? 와우, 멋있구만. 자, 이러면서 아홉 시 쪽에 연결체가 올라갑니다. 자, 귤찡 프로토스. 자, 이러면서 집정관 합체까지 네, 준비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또 한번 들어갔다가 추적장기 제거. 자, 일단 네, 이 추적자 개체수로는 정면 뚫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고, 네, 오천 이하 아니고 사천오백 이하로 바꿨는데 방제 안 바뀌었나요? 제가 방제 아까 바꾼 것 같은데. 네, 마스터 사천오백 이상으로 네, 참여 제한 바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생각보다 이 분열기까지 나왔다, 나와, 나왔는데 이 바코드 프로토스 컨트롤이 약간 기대가 되긴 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 뭐야? 누가 문제야? 나야? 아니 씨발 뭐야? 아니 저 이거 한 번씩 왜 이러지? 아니 뭐야, 나 왜, 왜 이렇게 됐냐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어이씨, 나, 나 스타크래프트 한번 지웠다 다시 깔아야 되나봐. 나 한번 게임하다 하고 있으면 가끔씩 이래. 아니 모던 워페어를 하든 지티에이 파이브를 하든 뭘 하든 안 그러는데 스타만 하면 이런다? 아니 근데 복구됐어요 여러분. 다행입니다. 자, 이러면서 옆통수, 아 여기 멸자 하나 잘라먹고 가면 아주 기분 좋죠. 개꿀띠. 어? 진짜 잘랐냐 근데? 아, 아니죠? 아, 야, 차원분광기에 태워가지고 네, 보호막 충전소로 지금 쉴드도 채워버렸습니다. 와, 살렸어요. 바코드 프로토스 박수.
깐추롤. 아니 쌍. 아, 아니 나 컴퓨터 왜 이러지? 어, 내 컴퓨터에 뭐 열도 안 받았는데? 아, 이거 이상하네. 뭐가 문제가 있나요? 나 지피유 온도도 얼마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자, 이러면서 집정관 제거. 자, 아, 집정관 두기 제거. 아, 저 오버워치도 합니다. 네, 스타크래프트도 하고요. 네. 근데 본진 쪽에 지금 뭔가 막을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거 뭐 병력 아래쪽에 다 있네. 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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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광전사 위주의 병력이라 거신한테 좀 데미지가 클 수가 있어요. 네. 아, 캡처카드 이상일 수도 있긴 한데 그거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문제인지는. 다른 게임 할 때 안 그러고 스타 할 때만 그러니까. 네. 캡처카드 이상도 아닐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지금 병력으로 둘러싸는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네, 한번 들어가는데요. 분열기 뛰어버렸습니다. 분열기 뛰어버렸어요. 야, 양쪽으로 샌드위치로 쌈 싸먹을. 야, 이걸 먹는다고? 이걸 먹는다고? 아, 분열기 내려왔을 때 컨트롤도 안 돼버렸어요. 아, 귤찡토스가 경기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야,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아, 타임 싸먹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거든. 네, 경기가 너무 유리해졌죠. 이렇게 되면 인구수 동족전인데 삼십 차이 나고 있습니다. 귤찡 프로토스 바로 네, 시간 주지 않고 트리플까지, 트리플의 미네랄까지만 활성화된 채로 지금 추가 병력들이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차원 분광기와 네, 집정관, 아, 차원 분광기에서 지금 고위기사 나와서 네, 집정관, 네, 불사조 세기. 자, 관문병력과 추적, 관문병력 추적자랑 네, 집정관이랑 네, 광전사만 있고 멸자 한 기만 있는데도 되게 근데 화력이 탄탄하네, 그죠? 네, 그죠? 바코드 토스가 조금 더 병력을 모으면서 뭔가 후반을 도모한다거나 이렇게 좀 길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병력의 퀄리티가 바코드 프로토스가 훨씬 좋았기 때문에 거신이랑 분열기가 좋은 자리에서만 싸워줄 수가 있다고 하면은 사실 네, 바코드 프로토스가 게임이 더 유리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아니, 교전 자체는. 근데 그 전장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둘러싸는 부분, 싸우는 그 센스나 뭐 그런 게 약간 귤찡토스가 네, 한 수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자, 아이 오늘은 스타 방송 진행한 다음에 이따가 네, 모던 워페어 한번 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광전사. 네, 본진으로 들어가서 지금 또 찔러주고 있고요. 자, 이게 집정관 같이 있어서 광전사로 광전사 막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고, 자, 위쪽에 병력도 지금 다 긁어먹고 있거든요. 자, 위쪽에서도 지금 네, 추적자랑 멸자가 뒤에서 딜 넣고 앞쪽에서 광전사가 몸빵하고, 네, 어, 귤찡토스 이러면서 본진 쪽에 추가 광전사. 이 광전사 이 스플래시 데미지이기 때문에 바코드 프로토스 광전사가 뭉쳐서 들어가면 이건 뭐 완전 뭐 세대는 그런 각이야. 네. 야, 이러면서 앞마당 쪽, 네, 다 밀어내고 있죠 지금. 자, 앞마당 쪽 다 밀어냈어요. 자, 추가 병력 더 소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경기가 많이 힘들어진 네, 귤찡, 아, 바코드 프로토스입니다. 야, 지지. 약간 그 운영적인 거를 네, 귤찡 프로토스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 어떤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봤을 때. 수고하셨고요. 두 분 카톡, 제 카톡 마초 일구이구 여기로 네, 그 친구 목록, 친구 목록 열어서 사진 찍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 네, 방송 보시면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트위치 보시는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